혜린이는 2006년 5월 15일, 혜인이는 2008년 4월 20일. 또 반말한다고 뭐라 하실라? <laughs> 믿습니다. 네, 그래요. 자, 뉴진스 아시는 분 계시면 저한테 정보 좀 주십시오. 제가 잘 모르고 또 헛소리를 할 수도 있으니까. 혜린, 혜린. 아, 영어 이름을 써놨던데 댓글에는 2006년 5월 15일. 생신은 모르고. 자, 일단은 이게 혜린 씨 사주거든요. 혜린 씨 사주인데, 아, 이 친구도 올해 형살은 아니구나. 사사해. 여름에 새로운 일, 진로, 계약이 나오네요. 그러면 여름에 지금 근데 이름 바꿔서 활동하지 않나요? 어쨌든 여름에 뭔가 계약을 해서 활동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. 그리고 을사. 이 친구는 뭔가 이렇게 무리해서 저기 한 것 같지는 않아서 피해가 막 클 것 같지는 않은데, 뭐 올해 뭐 돈 나가고 이런 건 아닌데요. 오히려 2년 뒤에는 좀 돈을 잃을 수 있으니까 조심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. 혜린님은. 네. 혜린님은 올해 여름에 어떤 계약을 할 가능성이 있다. 이렇게 보이고요. 그다음에 혜인님. 혜인님. 혜인. 이렇게 하면은, 이렇게 다르면 뭐 이렇게 뭐라 그러지? 분리해서 하는 거 있잖아요. 뭐 유닛? 유닛으로 활동하는 그런 것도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. 제가 활동을 지금 다 따라가 보지 않아서 본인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알아야 사실 더 정확한 통변을 하는데, 제가 아이돌 잘 몰라가지고 쉽진 않네요. 자, 이 친구 근데 나중에 이 친구 잘 될 것 같다. 지금은 혜인 씨가 여기서 제일 막내라서 두각이 안 나타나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이 친구가 잘 될 것 같은데? 얼굴도 뭐지? 혜인이. 이 친구 운이 좋아요. 왜냐면 이렇게 천간에 보석인데 천간에 병화가 있으면 빛날 수밖에 없거든. 그리고 지금 대운도 갑인이라서 26세. 돈 버는 대운도 잘 들어와 있어가지고 이 친구가 나중에 연기하겠는데? 26살 넘어가면 연기자 하면서 그걸로도 되게 제2의 인생을 잘 살 가능성이 높네요. 난 혜인이에게 걸어야겠어. <laughs> <laughs> 그렇습니다. 네. 돈 잘 벌고 잘할 수 있는 사주인데, 아, 엄마가, 이 집은 좀 엄마가 문제네. 엄마가 딸을 너무 관리한다. 엄마가 딸을 너무 관리하니까 그것도 좀 마이너스 요소일 수 있겠으나 어쨌든 잘 나갈 것 같습니다. 랑뚱기모찌님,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저도 이제 4분 있으면 갈 거라서. 엄마 자리가 어디냐고? 엄마 자리는 월지. 월지. 월지, 그 태어난 해의 월. 그러니까 여기 이 사주에서는 이 병진에서 이 그 노란색 있죠? 밑에 줄에 노란색. 여기가 이제 엄마입니다. 사주에서 자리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. 또. 근데 이제 아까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부모 자리에 엄마 글자가 있었지만 나를 묻어버리는 묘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 엄마가 자꾸 나를 이렇게 억압하고 나를 막 관리 너무 많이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다. 뭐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.